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니의 발로란트 일기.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루인입니다. 오늘 제가 이렇게 카메라로 키보드를 찍고 있는 이유는 제가 새로운 장비를 구매했는데요. 바로 그 이름하야 베놈 60HE. 이게 지금 현존하는 키보드 중에 가장 빨라서 우팅도 성능으로는 이 키보드를 따라잡을 수가 없다고 합니다. 일단 먼저 소리 한번 들어보자면은 보세요. 개좋지 않아요? 제가 키보드 소리 때문에 좋아한 적이 없었는데 타건음이 좋다 보니까 계속 쳐보고 싶은 느낌이 듭니다. 물론 절대 광고 아니고요. 제 돈 주고 무려 3주간 기다려서 받게 된 이 끝판왕 키보드. 이제 저는 이 키보드를 기점으로 더 이상 장비 구매를 안 할 생각입니다. 그래서 이 키보드의 희생양이 될 오늘의 첫 번째 판은 스플릿 그리고 한국 서버인데요. 키보드의 성능은 여러분들이 지금부터 보시게 될 건데, 자, 브레이킹 속도 보이세요? 이게 단순히 에임이 좋아서 이런 킬이 나는 게 아니라 멈출 때 확실하게 멈춘다는 점이 이 게임에선 정말 무엇보다 중요하기 때문에 더욱더 이 장비에 대한 중요성을 느끼게 되는 하루 같습니다. 물론 키보드가 아무리 좋아도 다 죽이는 건 불가능했고요. 어쨌든 1라운드는 기분 좋게 이겨낼 수 있었습니다. 2라운드가 시작되자마자 아군 제트가 A 레이나 알잘다 라는 말을 하는데 이 친구와 스카이가 듀오로 보이는데 둘 다 팀 보이스를 쳐나가 있고, 근데 도대체 A에서 나한테 뭘 하라는지 모르겠으니까 에임이 발발 떨리기 시작합니다. 뭐 근데 뭐라도 안 하면 안 될 것 같으니까 일단 사이트에 들어가야겠다 싶어서 냅다 박아봤는데 뒤질 수밖에 없었어요. 아니 이렇게 뭔가를 부탁할 거면 설명이라도 해야 되는데 진짜 꿀밤 개마렵네. 스카이에다가 제트 조합? 너네 혹시 또 남녀 커플이냐? 내 눈앞에서 이런 거 보이면 나 진짜 못 참는다고. 그리고 3라운드 2라운드의 앙갚음을 위해서 A 스타트를 끊었는데 이 스플릿 A는 보통 삥으로 체크하는 경우가 많으니까 이런 식으로 숨어서 삥을 피해주고 시작하고요. 그리고 나서 A main을 조금 파보려고 했더니 미드의 상태가 수상합니다. 디폴트를 할 거면 반대편에서 안 죽으면 되는데 이거 하나를 못해서 똥을 퍼지르기 시작하는 팀원들. 일단 클로브를 죽인 제트를 트레이드 낸 뒤에 곧장 헤븐으로 달립니다. 근데 이때 벤트에서 소리가 났어요. 그렇다면 헤븐을 잡자마자 바로 화면을 돌려서 다시 미드를 보기. 이동안 팀은 사이트로 들어갈 것이고 저희는 승리할 수 있게 됐죠. 팀 보이스에 들어와 있는 사람들도 대화를 안 하니까 채팅으로 오더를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스플릿 같은 경우에는 B 사이트가 A 사이트에 비해 lurking 돌기가 쉬운 맵이다 보니까 저 혼자 B를 파고 제가 도착했다면 그때 팀원들이 돌리기 시작하면 되는데 이걸 또 팀 보이스 나가 있는 새끼들끼리 들어가다가 단체로 뒤져버리죠. 제가 누누이 말하지만 팀 보이스 안 들어오는 거 괜찮아요. 근데 나처럼 잘해야 돼. 나는 팀 보이스에 안 들어가 있어도 대충 우리 팀이 뭘 할 건지 어떤 식으로 플레이할 건지 정확하게 아는데 이런 좆밥들은 제발 팀 보이스를 들으랄 때 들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어느덧 4대3 수비맵이다 보니까 공격 진영에서의 삶이 그렇게 원활하진 않았습니다. 일단 아까도 그랬듯 혼자 팔 때는 A main으로 날아오는 적팀 척후대 스킬을 피하고 난 다음에 피킹을 나가기 시작하고요. 처음에 A 램프 쪽을 좀 보다가 이제 메인 피킹을 나가는데 여기서 중요한 장면이 나오죠. 적이 들어갔을 때 에임은 오른쪽으로 떼면서 다시 나올 때 잡아주는 테크닉. 그리고 난 다음 자리를 쭉 먹어서 CT까지 체크를 했습니다. 이러면 이제 미드 혹은 A 사이트 안에 박혀있던 녀석밖에 없는데 미드에 있던 녀석이 아마 B main으로 가서 아군 제트가 죽어버리고 1대1 상황이 됩니다. 하필이면 마지막 남은 적팀이 클로브. 그렇다는 건 연막을 칠 거고, 제가 처음에 해체 소리와 함께 총을 쏘기 시작했는데 총이 안 맞는다, 녀석이 죽지 않았다, 이럴 땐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냥 냅다 갈기세요. 맞아 죽을 때까지. 이거 연막 안으로 들어가려고 하면 제가 말려서 죽거나 아니면 깡해체 당합니다. 그렇게 어느덧 시간이 흘러 공수교대가 됐는데 아직까지 저 커플들은 팀 보이스에 들어오지 않네요. 사실 뭐 저도 팀 보이스를 거의 안 쓰니까 상관없는데 여기서 참 괘씸한 건 아무리 봐도 여자 남자 듀오일 것 같다는 생각이 든단 말이지. 아닐 수도 있을 거야. 근데 내 다년간의 촉으로 봤을 때 남자끼리 게임을 돌리는데 팀보를 둘 다 나간다? 이거는 어지간한 악질 새끼들이 아니면 불가능하거든요. 거의 100%라 확신합니다. 수비맵이라는 사실을 모두가 잊어버렸는지 저희는 초반에 굉장히 고난을 겪기 시작했습니다. 녀석들이 들어오는 걸 잡지도 못했고 또 그렇다고 한쪽 사이트를 밀지도 않았어요. 그러니까 이런 사이트에서 버티는 lurker 자리들을 선택했어야 되는데 이 자리의 장점은 적팀이 사이트로 들어왔을 때 체크를 못하고 다같이 죽을 확률이 높습니다. 그렇다면 단점은 무엇일까요? 바로 반대편 사이트가 뚫려버리면 아무것도 못하고 뒤져야 되는 상황이 생긴다는 거죠. 자, 일단 한번 해봅시다. 먼저 이렇게 연막을 깠다는 건 앞에 사람이 있다는 거니까 사이퍼의 연막과 사이퍼 자체를 이용해서 트레이드를 내주고요. 그 뒤에는 헤븐이나 램프를 밀기보다는 그냥 CT를 가서 1대1을 하려고 했는데 아니 이게 뭐야? 다시 한번 느리게 보자면은 레이나를 쏘면서 튄 탄이 스카이의 머리에 꽂혀버리는 상황이 생깁니다. 야, 이거 맛있는데? 뽀록이긴 한데 할 말 생겼는데? 그리고 여기서는 제 유튜브를 처음 보시는 분들께 아주 좋은 팁을 하나 드리려고 하는데요. 사실 여기 스플릿 엘보가 ruin zone이라고 불린 건 엄청 오래전 일입니다. 제가 이 ruin zone을 수없이 많이 써보면서 느낀 게 하나 있는데 이렇게 매를 날렸을 때 찍혔어요. 근데 바로 안 들어온다면 에임을 어디다 두고 있냐? 이렇게 벽에 딱 붙이고 두고 있으면 정말 놀랍게도 그곳에 한 명이 찍샷으로 나옵니다. 물론 티어에 따라 좀 다를 수는 있겠지만 초월자 이상부터는 100% 먹힌다는 거. A 사이트 lurking을 하나 잡고 B 사이트에 갔더니 이미 사이트에 있는 모든 팀원이 죽었습니다. 뭐 브리핑이나 하다못해 채팅이라도 쳐주면 좋겠는데 이 새끼들은 뭐라는 건지. 처음에는 분명 괜찮았거든요. 마이크도 썼던 것 같아 분명히. 근데 어느 순간 본인들이 말리기 시작하면 말을 안 해버리니까, 아니 그럴 거면 처음부터 쓰지를 마. 나처럼 처음부터 안 쓰면 기대도 안 하는데 내가 여러 번 팀 보이스 썼는데 대답을 안 하더라고. 다시 한번 또 A main. 저는 이번에 오퍼를 꺼내 들어서 메인에다 스모크를 치지 말라고 미리 말을 해줍니다. 요새는 연막들이 기세가 너무 올라서 이렇게 당연히 치지 말아야 할 곳에 치는 걸 제가 일일이 말을 해줘야 되는 상황이 생겼어요. 자, 일단 엘보에서 한 발에 빗나가고 적팀이 밀러온다면 그걸 기다렸다 잡아주시고요. 다시 한번 점프 피킹을 뛰는데 아군 클로브가 제가 위험해 보였는지 연막을 쳐놨네요. 그렇다면 그 상태로 헤븐을 올라가서 이미 먹혀있는 램프 쪽을 봐줘야 하는데 클로브를 잡자마자 달려 들어가서 점프로 checking 후 잡기. 이게 피지컬이지. 그리고 마지막 남은 스카이가 어디로 올지 몰랐기 때문에 저는 조금 안전하게 CT 쪽에 빠져서 B사이트에 갈 수 있는 상황까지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기다리고 있는 동안 아무도 말을 안 하니까 설치가 어디 됐는지도 몰랐고, 게다가 저기서 뒤졌네? 야, 말이라도 하고 죽어 이 새끼야. 여자친구랑 대화한다고 정신 없냐 너? 아니 가끔 저런 거 보면 진짜 현타가 너무 와요. 나만 진지하게 하나 싶기도 하고, 뭐 말을 안 하는 건 그렇다 치는데 어떻게 그런 사람이 4명임? 누군간 해야 되지 않음? 난 마이크를 안 쓰지만 채팅은 진짜 열심히 쳤다고. 너네 욕까지도. 그렇게 12대 11 여태까지 이어진 정적들이 눈덩이처럼 굴러서 저희가 막을 수 없는 큰 재난이 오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뭐 연장전이라는 게 저희가 결국 역전을 해서 간 거기 때문에 이기는 게 그렇게 어렵다는 생각은 하지 않았어요. 호흡만 맞추면 된다는 생각. 근데 이때 제트가 컨택을 하자고 합니다. 여기서 컨택은 뭐냐? 천천히 가자는 거거든요. 오케이, 알았어. 그럼 뭐 나머지 팀원들은 다 채팅을 봤을 거니까 우리 천천히 한번 가보자 얘들아. 내가 봐줄 이라고 하는 순간 아군 스카이가 스킬을 쓰면서 저도 덩달아 뒤늦게 따라가야 됐고요. 그렇게 뛰다 보니까 운 나쁘게 오딘에 쳐맞고 죽었어요. 아, 개빡치네. 왜 컨택을 하자고 해놓고 스킬 쓰고 쳐 뛰어가는 거지 이 새끼? 아니 뭐 팀보 버그 때문에 팀보를 못 들어온대. 너랑 쟤랑 듀오인 거 아는데 야 누굴 진짜 신으로 보는 것도 아니고 왜 들킬 구라를 치는 건지 진짜 모르겠다니까? 아니 심지어 이게 더 웃긴 건 이 사이퍼를 제외한 나머지 3명이 3인 큐였어요. 아니 너네 진짜 뭐하냐? 이런 식으로 게임 좀 하지마. 어쨌든 그렇게 한 판이 끝나고 이 베놈이란 키보드에 대해 궁금하신 분들이 되게 많을 건데 저는 이제 사설 업체에 돈을 주고 맡겼기 때문에 공인비까지 포함해서 총합 40만원 정도 들었던 것 같습니다. 근데 이 키보드가 일반인들이 구매하기 되게 어려울 수밖에 없는 게 완제품으로 파는 게 아니라 기판을 구매하고 스위치를 구매하고 그 위에 키캡을 쌓아서 약간 조립을 한다고 보시면 돼요. 보통은 키보드 완제품을 사는데 이거는 제가 부품 하나하나를 커스텀해가지고 구매를 하는 거니까 시간도 오래 걸리고 또 이게 품절이라 제가 기판 구하는 데만 3주가 걸렸거든요. 그런데도 제가 항상 말하다시피 이 좋은 장비라는 건 본인의 실력의 한계를 위하는데 가장 중요한 요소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오늘의 총평은 우팅보다는 확실히 좋은 것 같고 차이가 느껴지긴 한다. 근데 가격이 비싸서 사지 마 얘들아 그냥.